안녕하세요. 카플레이스 김성현 팀장입니다. 오늘 저희 카플레이스에서 바로 준비한 차량, 바로 그랜드카니발 차량을 준비하게 되었어요. 아무래도 그랜드카니발 차량 자체가 말 그대로 정말 패밀리카, 카니발 종류들이 많이 있지만 카니발 자체라고 생각을 하면은 아버지들의 이제 꿈의 차라고 이제 얘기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준비를 하게 되었고, 이 그랜드카니발 자세한 차량 정보들 확인하러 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시고 이제 이 차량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실게요. 출발해 보도록 하실게요. 자, 방금 그랜드카니발 전체적인 외관적인 영상 빠르게 한번 살펴보셨을 겁니다. 이제 제가 이 차량의 정보들 안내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이 차량의 연식은 2008년식입니다. 그리고 차량의 최초 등록일은 2007년 11월 8일에 최초 등록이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또한 차량의 색상은 지금 은색상을 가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차량의 지금 연료는 경유, 디젤 연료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주행거리는 약 15만 킬로 정도 운행을 했으며 차량의 사고 유무는 교환 한 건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1인 신조 차량인 걸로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차량의 등급은 GLX 고급형으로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간략하게 제가 차량 정보들 안내를 해드렸으니까 외관적인 상태 어떤지 빠르게 한번 이동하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그랜드카니발 전면부터 먼저 확인해 볼게요. 우선 앞에 라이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쪽이 약간 변색이 이루어져 있어요. 지금 약 12년 정도 된 차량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세월의 흔적은 좀 남아 있는 것 같습니다. 앞범퍼에는 약간 짜잘짜잘한 생활기스 정도는 있어요. 앞범퍼에는 약간 생활기스 정도는 있고, 본네트에는 돌튀김은 크게 없는 차량으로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측면 돌아서 타이어 상태 한번 확인해 볼게요. 타이어는 지금 작년에 교환이 된 차량 같아요. 그래서 타이어 마모도 상태도 거의 지금 정말 많이 남아 있어요. 80%에서 90% 정도 많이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휠도 지금 큰 스크래치 없이 깔끔한 차량 상태에 유지하고 있어요. 카니발 측면 한번, 운전석 측면 한번 볼게요. 운전석 측면에도 약간씩의 문콕 정도는 한 앞에 두 군데, 뒤에 두 군데 이렇게 조금씩 있는데 크게 티는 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뒷타이어는 이제 앞 타이어랑 뒤 타이어랑 위치 교환을 한번 하신 차량 같아요. 그래서 뒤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지금 약 30% 정도 남아있는 차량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뒤 휠도 이 정도면은 양호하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후면으로 돌아서 우선 후면부에는 지금 따로 큰 스크래치나 뭐 기스는 따로 없는 것 같고요. 기본적으로 이제 후방 카메라 그리고 후방 센서까지 함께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센서 장착이 되어 있고요. 아무래도 지금 이 그랜드카니발 차량은 11인승이기 때문에 이렇게 뒤에 보시면은 양쪽 이렇게 레일이 장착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지금 제가 한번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당겨서 이렇게 뒤로 당기면 이렇게 뒤로 밀리고, 이제 동승 이제 사람들을 이제 타실 때, 그리고 이제 짐을 실으실 때는 당겨서 앞으로 밀면은 더 밀려요. 앞으로. 이제 앞 시트까지 밀고 이 뒤 시트까지 더 밀면은 정말 크게 이제 적재 공간, 이제 적재를 크게 할 수 있는 공간까지 나오도록 설계가 되어 있는 차량 같습니다. 조수석 측면부는 지금 이쪽에 약간 울그락불그락 하는 부분들은 있어요. 하지만 부식은 없다는 점이 정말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웬만해서 지금 이 정도 연식이면 아무래도 좀 부식들이 좀 있기 마련인데 이 차량은 지금 부식은 크게, 아니 거의 아예 없어요. <laughs> 부식은 이제 거의 아예 없고, 그리고 이제 여기 조수석 앞에 휀다 쪽에 약간 좀 칠까짐 정도는 확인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있네요. 네. 이 외에는 따로 큰 문제점들, 뭐 스크래치나 심한 기스 정도는 없는 걸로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이 차량 엔진룸까지 열어봐서 엔진룸 상태 어떤지 꼼꼼하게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그랜드카니발 엔진룸 한번 열어봤는데요. 우선 엔진룸 한번 세척을 한번 하긴 했는데 마르면서 조금씩 먼지들은 남아있는 점 감안해 주시고 같이 한번 함께 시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 지금 냉각수, 네, 냉각수는 여름에 가장 중요하죠. 냉각수 통 자리에 있고요. 냉각수 지금 양도 적정선 안에 잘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바로 오른쪽에 스티어링 펌프, 스티어링 오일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스티어링 오일도 지금 예, 아직 요 앞까지 꽉 차 있는 모습 확인해 봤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보시면은 연료 필터까지 같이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 워셔액 주입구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엔진 오일 체크 한 번만 해볼게요. 오일은 제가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그렇게 오일이 지금 교환하신 지 뭐 엄청 오래된 건 아닌 것 같아요. 오일 교환하신 지는 얼마 안 된 것 같고요. 왜냐면은 이렇게 손을 문대면은 금방 연해지는 게 아무래도 오일이 교환하신 지 얼마 안 된 거라고 이렇게 보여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이쪽에는 브레이크 오일 같이 한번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브레이크 오일 같은 경우에는 지금 오일 많이 남아 있고요. 양도 색상도 지금 딱 정상적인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밑에 보시면 흡기 라인이 아래에서 위로 올라오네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아래에서 위로. 그래서 여기에 에어 필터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이 안쪽에는. 그리고 대용량 델코 배터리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시동도 한 번에 잘 걸리고 뭐 지금 디스플레이나 뭐 전자계통 조작할 때도 뭐 따로 문제점 없이 정상적으로 작동은 잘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차량의 엔진룸 구성 한번 살펴보았는데요. 이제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 옵션들까지 꼼꼼하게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그랜드카니발 실내로 들어왔는데 아무래도 승합 차량이다 보니까 뒷좌석부터 설명을 해드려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서 이 뒷좌석으로 와서 안내를 해드리려고 이렇게 왔습니다. 자, 우선 지금 바로 머리 위에는 지금 이제 천장에 송풍구가 지금 4개가 장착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송풍구 온도 조절은 이쪽에서 하게 됩니다. 바람 세기 조절이랑 온도 조절 같이 할 수 있고요. 송풍구 갈 수 있는 방향까지 다 이렇게 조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오토 슬라이딩 도어가 장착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지금 위에 부분, 자동차 모양의 부분을 누르면은 제가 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도 똑같이 있으니까 위에 부분을 누르면은 자동으로 이렇게 오토 슬라이딩이 되고, 다시 한번 누르면은 문이 자동으로 다시 닫히게 됩니다. 이렇게 오토 슬라이딩 도어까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가운데 보시면은 지금 이렇게 TV까지 볼 수 있는 화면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이게 제가 조작이 된다고 이렇게 안내를 받았었는데, 조작은 제가 조작법을 알아서 제가 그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장난 건 아니고 작동이 된다고 했으니까 확실하게 제가 이해하고 제가 안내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여기 뒷좌석 한번 비춰주시면은, 뒤에가 6명, 그리고 앞에가 3명, 그리고 운전자, 그리고 동승자, 이제 조수석 이렇게 2명에서 총 11인승 11명이 탈 수 있는 차량으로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차량의 이제 뒷자리 일단 간략하게 안내를 해드렸으니까 이제 운전석 앞으로 가서 이제 앞쪽 실내 옵션들 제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제 제가 운전석에 앉아서 이 앞쪽에 옵션들도 간략하게 설명을 한번 드려볼게요. 우선 지금 핸들은 가죽으로 덮여져 있지만 지금 핸들 커버가 이렇게 감싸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크락션도 잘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핸들 리모컨까지 다 장착이 되어 있어요. 옆에는 볼륨 조절 버튼이랑 핸즈프리 버튼, 그리고 여기도 볼륨 조절 버튼이랑 이제 요 맨 위에는 모드 누를 수 있는 버튼까지 장착이 되어 있어요. 앞에 라이트는 오토 라이트 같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전동 접이식 사이드 미러 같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작동도 잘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가운데 쪽 보시면은 내비게이션이 장착이 되어 있는데, 아무래도 연식이 조금 오래됐다 보니까 내비게이션은 지금 뭐 나오진 않아요. 하지만 이제 DMB나 후방 카메라는 정말 잘 나오고 있습니다. 네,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 있고요. DMB도 여기가 지하라서 그렇지 이제 위로 올라가면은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토 에어컨 히터 공조기 같이 한번 확인하시면 될 것 같은데, 지금 뒷좌석도 이제 이렇게 조작을 할 수가 있는 거고, 이제 프론트 요 앞쪽에서도 편안하게 이제 바람 세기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 바로 가운데는 비상등 점등 버튼 장착되어 있고요. 이제 앞에 이제 성에가 꼈을 때 이렇게 누르면은 앞에 열이 발생이 되면서 이제 천천히 녹는 이런 옵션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양쪽으로 열선 시트 조작할 수 있는 버튼까지 장착이 되어 있어요. 열선 시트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바로 보시면은 AUX랑 USB 연결할 수 있는 포트, 그리고 기어 노브 바로 옆에 보시면은 시거잭, 12V 시거잭 두 개 다 장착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바로 밑에 보시면 또 짜잘짜잘하게 수납할 수 있는 공간들이 되게 많아요. 짜잘짜잘하게 수납할 수 있는 공간들이 되게 많아서 아무래도 뭐 승합 차량이다 보니까 조금 더 짐도 많이 싣게 되고 그만큼 뭐 잡동사니들도 많을 수도 있을 테니까 이렇게 따로 적용해 놓은 것 같습니다. 뒷좌석 2열 시트도 그렇고 1열 시트도 그렇고 이렇게 armrest가 이렇게 팔걸이가 이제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렇게 조작을 할 수 있는 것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이 그랜드카니발 옵션들 그리고 실내 구성들 안내를 해드렸는데, 자, 이제 가장 궁금하실 시간이 찾아온 것 같아요. <laughs> 저희 카플레이스에서 준비한 추천해드리고 있는 금액 바로 390만원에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15만 킬로에 2008년식 정도, 아무래도 이 정도 이제 스펙이면은 거의 양호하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게다가 마지막 여기 위에 썬루프까지 장착이 되어 있어가지고 옵션도 그렇게 없는 옵션도 아니고 높은 등급의 차량으로 확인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GLX 등급 차량에 추천을 해드리고 있는 금액 390만원에 추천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편안하게 저희 카플레이스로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마무리 영상 제가 안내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그랜드카니발 전체적인 외관적인 상태, 그리고 엔진룸, 실내 옵션들, 구성들까지 꼼꼼하게 살펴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다시 한번 이 차량의 정보들 간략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이 차량의 연식 2008년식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차량의 최초 등록일은 2007년 11월 8일에 최초 등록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차량의 주행거리는 약 15만 킬로 정도 운행을 한 차량입니다. 또한 지금 보시다시피 차량 색상은 은색상을 가지고 있는 차량이에요. 그리고 차량의 사고 유무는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차량의 등급 그랜드카니발 2륜 차량이고요. GLX 고급형으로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 마지막으로 플레이스에서 추천해드리고 있는 금액 390만 원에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썬루프 있고 auto sliding door 있고 뭐 풀 오토 에어컨 다 알차게 옵션들이 장착이 되어 있는 이 차량 정말 놓치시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 영상 잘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시면 정말 저한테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분들 정말 감사드리고 이상 카플레이스에서 김성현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